말씀의 제목은 미리 본 엘리사라는 제목입니다. 우리 지난주 또 지지난주 우리 청소년 수련회 메시지까지 다 들으면서 지금 이번 주 다시 또 학원복음화 마지막 강의 5월 다섯째 주 우리 강의를 이제 듣기 원하는데, 지금 이번 달 2021년을 새로 시작하면서 하나님이 우리 렘넌트들과 또 교사와 중직자분들에게 주시는 언약의 흐름이 바로 미리 보기라는 겁니다. 미리 본다라는 것은 결국엔 미래를 알고 간다라는 개념으로 우리가 보면 되겠습니다. 우리 렘넌트들 유튜브 많이 보니까 유튜브에도 그 영상을 클릭해서 스트리밍을 하기 전에 마우스 커서를 갖다 대면 그 영상이 어떤 내용인지 대충 미리 보기를 할 수 있죠. 그래서 그것을 볼지 말지를 미리 앞서서 생각하고 결정하죠. 우리 렘넌트들이 만약에 미래에 대한 부분을 우리가 미리 볼 수 있고 알 수 있다면 그거보다 더 행복하고 값지고 확정된 응답이 어디 있겠습니까? 우리 렘넌트들이 오늘 이사야를 통해서 엘리사를 통해서 말씀을 보기 원하는데, 이 엘리사는 미리 본 자였습니다. 뭘로냐? 하나님의 중심으로 선 렘넌트 사역자였는데, 하나님께서는 이 엘리사를 통해서 우리가 본론으로 보겠지만 결국에 미래에 대한 응답을 미리 앞서서 확정하게 하시고 확신하게 하셨어요. 만약에 우리가 걱정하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우리 인생 미래에 대한 부분 만약에 여러분들이 많이 걱정하고 계실 텐데 걱정하는 이유가 뭡니까? 내가 공부를 못하기 때문에 세상이 말하는 공부를 잘해야 미래가 확정된다라는 그 계산에 일치하지 않기 때문인 겁니다. 또 영상을 보거나 하면 뭐 금수저, 뭐 흙수저 뭐 이런 얘기가 나오죠. 우리 부모님의 배경이 내가 생각했을 때 또 세상의 기준에 너무나 연약해 보이고 우리 집은 심지어 가난하기까지 한 상황입니다. 또 내 인생이 건강도 없어서 질병 가운데 약을 복용하는 상황 가운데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 상황과 현실을 본다면 결국엔 나 중심으로 내 생각대로 내 마음대로 세상을 바라보게 되는 거겠죠. 그러니 주어진 미래는 당연히 계산대로 그저 그러한 인생으로 여정이 가게 돼 있습니다. 근데 이 엘리사와 우리 그 앞서서 봤던 많은 인물들, 이 렘넌트들이 결국에는 미래의 응답을 미리 보고 나갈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의 중심으로 살아갔기 때문입니다. 왜냐? 나는 부족하고 나는 연약한데 하나님이 주시는 언약의 말씀을 듣고 그것을 마음에 새기고 그것을 붙잡는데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거죠. 요셉에게는 딱 두 번의 꿈, 그 이외에는 하나님과의 깊은 소통은 성경에 기록되지 않습니다. 결국에 딱 그 인생 두 번의 어릴 때 그 두 번, 렘넌트 시기 때 그 두 번이 평생의 미래의 응답으로 인도하시죠. 그 두 번의 꿈을 가지고 요셉은 하나님 중심이 된 겁니다. 우리 렘넌트들이 이 중고등부 시기 사실은 너무나 중요해요. 이 중고등부 시기 때 여러분이 하나님의 중심의 응답을 딱 한 번 가장 작은 거라도 받는다면 그 렘넌트는 분명히 하나님이 언약의 여정으로 참된 응답을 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결국엔 뭐냐? 하나님의 중심으로 이제 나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고 그로 인한 하나님의 만남으로 인도하여 주시는 거죠. 만남은 내 이득이 되고 내 계산대로 내 중심대로 맞는 사람을 골라서 만나는 게 아닙니다. 우리 렘넌트들이 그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아, 내가 기도했더니 예수 믿는 선생님 만났습니다. 뭐 좋은 거죠. 그런 정도의 영적인 비밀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람을 최고의 만남으로 인도하신다니까요. 그래서 뭐냐? 엘리야와 엘리사와 같은 제자와 스승 간의 완전한 만남을 하나님 허락하셨어요. 결국 뭐냐? 하나님은 하나님의 중심대로 가는 자의 여정을, 그 만남을 하나님이 완전히 책임지시는 겁니다. 그래서 절대 우리 렘넌트들이 만남 가운데 또 친구의 관계 가운데 부모님의 관계 가운데 속을 이유가 없습니다. 왜? 하나님의 사람은 모든 여정과 만남을 인도하시는 게 맞기 때문이에요. 단 내가 그것 때문에 낙심해서 도망가고 도피하는 일만 아니라면 분명히 하나님 인도하십니다. 세 번째 뭐냐? 그로 인한 그 중심에 하나님의 일 가운데 있는 자. 사실 이게 제일 중요해요. 왜냐? 어쩌면 우리 렘넌트들이 가지고 가야 될 달란트, 평생의 언약으로 붙잡고 가야 될 여러분의 미래 언약이죠. 왜 우리 답답하냐? 중고등부 준목님도 마찬가지였어요. 또 여기 앉으신 모든 중직자분들도 마찬가지였어요. 경험한 건 많이 없는데 뭔가를 결정해야 될 것 같고, 근데 내 학업과 내 상황을 보니 그렇게는 안 될 것 같고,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상황 가운데 다 있을 거예요, 중고등부가. 근데 여러분의 모든 미래의 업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이 돼야 돼요. 그 기준으로 여러분의 여정을 선택한다? 틀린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여러분의 선배들도 그 응답을 누리고, 또 심지어 성경 안에 있는 모든 선배들도 그 응답을 누리는 겁니다. 언약 안에 하나님 중심이 된 자, 하나님의 사람으로 인도받고 하나님의 일 가운데 쓰임받은 게 어떻게 되냐? 결국 이 사람은, 세상은 돈을 많이 벌어야 돼. 야, 니들 공부 잘해야 돼. 공부 잘해야 성공하지. 물론 맞습니다. 우리 9시 기도회 때도 준목님이 계속 얘기하지만 폭이 넓어지면 더 복잡해요. 더. 정해진 것도 없는데 공부 잘해서 뭔가를 선택해야 된다. 더 복잡하다니까요. 결국엔 여러분이 뭐냐? 그 육의 기준으로 살아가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입에 풀칠 다 합니다, 여러분. 밥 다 먹어요. 월급 다 받고 세요. 근데 여러분이 이 육의 기준으로 살아간다? 아니죠. 여러분은 뭐냐? 영적인 배경을 아는 자가 돼야 돼요. 왜 매일 밤 우리 교사분들과 우리 렘넌트들이 함께 말씀으로 모임을 매일 밤 가지냐? 이 Remnant 시기 때 다른 거 말고 이 하나님의 영적인 배경을 진정으로 완전히 누려야 돼요. 여러분이 이거를 Remnant 중고등부 시기 때, 이 시기 때 정확하게 딱 가지고 있으면, 준목님 얘기하지 않았습니까? 감옥 가도 승리해요. 여러분에게 5분이라도 여러분에게 기도할 수 있는 상황이 주어지는 어떠한 현장이라도 청소를 해도 상관없어요. 배달을 해도 상관없습니다. 여러분 뭐냐? 이 영적인 배경을 아는 자는 어디 가도 승리하는 거예요. 어디 가도. 그게 뭐냐? 영적 서밋이죠. 사람들은 자기 모습 보고 위축되고 환경 보고 나 보고 상대적으로 내가 위압당합니다. 그게 아니죠. 우리 렘넌트들은 뭐냐? 이미 어릴 때부터 나의 여정은 하나님의 손에, 하나님의 응답에, 언약 안에, 이 응답을 중고등부 시기 때 완전히 확정하면 어딜 가도 승리해요. 그게 누구냐? 바로 이 엘리사라는 인물을 통해서 우리가 그 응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뭐냐? 이 엘리사가 살아가던 시대는 이 위기 속의 시대 속에 살아갔습니다. 이 엘리사가 환경이 다 좋은 게, 사실 우리 렘넌트들이 보는 성경의 인물 안에 있는 하나님께 인도받은 자들은 환경이 좋은 렘넌트는 한 명도 없었습니다. 엘리사도 마찬가지예요. 이스라엘이 이 전 세계를 다스리는 아람 나라에 의해서 많은 어려움들을 당하고 있었어요. 여러분, 옆에서 친구가 나를 건드려도 화가 나고 짜증나는데, 만약에 우리나라가 다른 나라에, 사실 우리나라도 역사적 배경이 그러한 상황이었죠. 그 어려움 가운데 있다면 여러분, 이거는 이루 말할 수 없습니다. 이 문제와 어려움들을 이루 말할 수 없어요. 작은 질병 하나 우리에게 왔는데 여러분, 우리가 얼마나 많은 것들을 피해보고 지금 살아가야 됩니까? 이전과 비교했을 때. 여러분에게 많은 위기, 이 아람 나라와 같은 위기가 계속 올 거예요. 인생은 죽지 않은 한 계속 위기가 옵니다. 어떤 위기냐? 지속적으로 침략당하고, 사실 아람 나라뿐만이 아니죠. 애굽과 저 블레셋과 여러 강대국에게 침략을 지속적으로 당해요. 지속적으로. 근데 왜 침략을 당했냐? 명심해야 돼요. 하나님의 이 영적인 배경, 하나님의 말씀이 없으면 결국엔 우상숭배해요. 우상숭배하면 결국엔 노예되고 포로됩니다. 우리 여기 중직자분들과 우리 교사분들 계신데 확정하셔야 돼요. 그래, 내가 말씀을 놓치면 결국에는 우상숭배. 우상은 다른 게 아닙니다, 여러분. 개념에서 뭐 불교하고 천주교하고 이게 아니에요. 내가 재물과 여러 가지 육신의 것들을 우상 삼는다면 결국 우리의 후대는 똑같이 노예되고 포로되는 거예요. 상황은 분명히 우리 다음 세대가 더 악화될 거예요. 근데 우리의 살아가는 모든 여정이 이것들로 둘러싸여 있다. 결국엔 그러한 가운데 위기 속의 시대를 이스라엘이 맞이하는 상황 가운데 하나님은 엘리사를 부르신 거예요. 엘리사. 이 위기 속에 이 준비된 렘넌트였던 거예요.
결국엔 뭐냐? 이 엘리사는 미리 본 자입니다. 미리 본 자. 여러분, 엘리야의 수제자지만 엘리사는 소를 가지고 밭을 일구는 농부였어요. 이스라엘이 우리나라랑 조금 문화가 좀 비슷한 점이 많아요. 어부, 농부, 어업과 이 농업이 굉장히 발달하고 있었고 그 일이 그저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일이에요. 허드렛 일이에요. 근데 이 엘리사도 마찬가지로 자기의 일은 별로 가치 없는 농업을 하고 있는 농부였어요. 근데 엘리야를 만나고 그리스도 언약을 확인하게 되고 알게 됩니다. 여러분의 교사를 만나고 또 우리 교회를 만나서 언약을 알게 되죠. 그래서 어떻게 되냐? 엘리사는 모든 농기구와 심지어 소까지도 태워버려요. 다 버려버려요. 왜냐? 돌아가지 않겠다라는 거예요. 돌아가지 않겠다. 결국엔 뭐냐? 뒤돌아보지 않는 거예요. 이 미리 본 자는 절대로 뒤를 돌아보지 않습니다. 그 말은 예배 중에 뒤돌아보지 말라 이 말이 아니라 내가 돌아갈 다른 현장을 남겨두지 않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의 언약 가운데 분명히 이 영적인 배경을 알고 누리는 가운데 뒤돌아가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니 어떻게 하냐? 내가 생업으로 내 입에 들어가고 내 옷에 걸치던 모든 그 기준이 됐던 농기구, 심지어 소까지 다 태워서 마을 사람들한테 다 줘버려요. 그리고 많이 먹게 하고 바로 엘리야를 따라 나섭니다. 왜 그렇게 할 수 있었겠어요? 아, 이거구나. 이거 내가 붙잡으면 하나님의 영적 배경을 충분히 더 깊이 누리겠구나. 생을 걸어서라도 내가 밥을 먹지 못한들 이 언약의 여정 가운데 함께 해야겠구나. 결론 낸 거 아니겠습니까? 미리 본 자죠, 당연히. 두 번째 뭐냐? 결국에는 이 엘리사가 스승인 엘리야가 이제 돌아가실 때 이제 엘리야가 물어봐요. 네가 정말로 원하는 것이 뭐냐? 근데 이 엘리사는 딱 한 가지 얘기해요. 사실 이 말씀 묵상하면서 느끼는 거지만 스승보다 이 제자가 훨씬 뛰어나다는 걸 느껴요. 스승은 그 복음 없는 거짓 선지자와의 전투, 아멘살 전투에서 350명의 그 귀신 들린 자들을 꺾고 이기고 내가 승리했다, 뭐 육신적인 그런 방법들을 굉장히 과시했었어요. 근데 이 엘리사는 다릅니다. 이 렘넌트 다릅니다. 결국 뭐냐?
나에게 능력도 아니요 힘도 아니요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갑절의 영감을 나에게 허락해달라 이야기해요. 준목님 같으면 아파트 60평? 차 좀 큰 거? 이렇게 얘기했을 것 같아. 근데 엘리사는 다른 거 필요 없습니다. 나에게 엘리야 당신에게 임했던 이 영감이 갑절로 임하는 응답을 나에게 주고 떠나소서 하고 그 영감이 회복되어지고 떠납니다. 이제 엘리야는 구름을 타고 승천했다, 바람과 함께 승천했다라고 돼 있어요. 결국 뭐냐? 이 엘리사는 완전히 미리 본 영적인 배경을 누리는 자로 이 영적인 기준을 가진 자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되냐? 우리 인물들이 다 어떤 응답들이 있었냐? 가는 곳마다 하나님의 기적이 일어나는 거예요. 기적. 이 영적인 지식을 가지고 시공간을 초월하는 하나님의 능력을 누리는 자니까 가는 곳마다 역사가 일어나요. 여러분 아시겠지만 엘리사가 그 아람 나라의 나아만 장군의 문둥병을 치유합니다. 나병을 치유해요. 그 이후에 많은 기적들이 엘리사는 가는 곳마다 일어나요. 생각해 보세요. 우리나라를 어렵게 하는 자인데 그 나라의 군대 장관을 나병을 치유해줘요. 이 완전 육신적인 배경에 있던 자가 아니에요. 이 사람은. 이 사람 뭐 이 나라를 멸하게 해야 우리나라가 흥왕하다, 그런 기준이 아니라니까요. 우리가 오해해서는 안 돼요. 하나님은 이 복음의 언약을 가지고 완전한 영적인 기준으로 살리는 자가 되기 원하는 거예요. 싸워서 이기고 승리하고, 그 유대인들이 붙잡은 언약이에요. 우리를 어렵게 하는 저 강대국의 손에서 우리를 구원할 그리스도. 그러니까 아직도 예수가 그리스도라 고백하지 못하죠. 그들이 보기에는 완전히 틀린 복음이니까. 근데 이 영적인 비밀을 아는 자가 이것을 딱 붙잡고 가니까 가는 곳마다 기적. 우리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내 학업, 또 내 가정의 형편, 부모님의 경제 수준, 여러분 그거 아무 쓸모 없어요. 여러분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이 영적으로 준비된 이 Remnant 시기가 너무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뭐냐? 가정의 형편이 상관이 없는 거예요. 우리 집이 찢어지게 가난해도 상관이 없다니까요. 내가 하고 싶은 것이 너무 많아도 상관없어요. 왜? 이 영적인 기적을 하나님께서는 이 비밀을 누리는 자를 통해서 회복하신다니까요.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세요. 우리 회장님도 준목님이 집에 초대해서 같이 식사할 때 우리 다 여러분 고민하는 거 똑같이 이야기했어요. 미래에 대해서 나아가야 될 방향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 모르죠, 당연히. 중요한 건 하나님이 분명히 시간표가 되면 어떠한 것이라도 그게 의사건 그게 판사건 하나님은 필요한 곳에 넣게 돼 있어요. 그래서 준목님 간증을 했어요. 나도 학업 때문에 힘들고 사실은 목회자 가정에서 너무 힘들었다. 근데 하나님이 때가 되니까 237의 언약을 성취하시려고 나에게 문제를 주셨고 갑자기 또 필리핀으로 현장으로 가게 됐다. 그러니까 우리의 생각대로 뭔가를 계산하고 판단하면 완전히 이상해진다니까요. 근데 하나님 방법은 그게 아니에요. 여정 가운데 하나님 필요하면 빼서 넣어버려요. 저기다가. 기인이 너가 여기 아니야? 그러면 하나님 빼가지고 이리로 넣어버린다니까요. 완전히 우리의 생각을 바꿔야 돼요. 여러분의 미래 걱정할 게 없다니까요. 왜? 이 영적인 기준을 가지고 있으면 하나님이 그 여정 분명히 인도해요. 분명히. 세 번째 뭐냐? 결국엔 이 응답을 가진 자를 통해서 도단성 운동이 회복되는 거예요. 도단성 운동 많이 들어봤죠? 도단이라는 그 지역 이름이에요. 그 안에 그 당시에는 성을 이루고 이제 살아갔는데 도단성 그 안에 완전 복음 운동이 일어나는 거예요. 여러분, 돈 많이 해서 부자 되고 뭐 이런 생각 추해도 하지 말고 이 기준으로 당연히 하나님이 주시는 이 복음 운동의 기준을 갖추시면 돼요. 그럼 어떻게 되냐? 이 도단성 운동이 일어난 계기가 뭐냐? 이상하게 이 아람나라 왕이 이스라엘을 침략하려고 보는데 모든 공격을 미리 앞서 다 막아내는 거예요. 모든 공격을. 그래서 아람 왕이 신하에게 뭐라고 얘기하냐? 아니, 지금 내가 볼 때는 이 아람 나라의 정보를 이스라엘에게 전달하는 자가 있다라고 왕이 신하에게 이야기해요. 근데 그 신하가 이 엘리사라는 인물을 알고 있었어요. 뭐라고 얘기하냐? 왕이시여, 그게 아니라 저 도단이라는 지역에 엘리사라는 영감을 가진 완전한 이 선지자가 있는데 그 선지자가 모든 일에 앞서서 이스라엘 왕에게 고합니다. 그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상황이 어떠했냐? 심지어 이스라엘의 왕이 엘리사를 보고 아버지라고 부를 정도로 엄청난 영감을 갖고 있었던 사람이에요, 이 엘리사가. 결국 뭐냐? 아람 왕이 명령을 내려요. 그렇다면 우리가 이스라엘을 점령하기 위해서 이 엘리사를 생포해 와라, 이렇게 얘기해요. 생포.
왜냐? 우리가 땅을 점령하기 위해서. 여러분, 이게 세상 사람이에요. 저 땅을 내가 감당하고 저 땅을 내가 쟁취하기 위해서 그 재물되는 모든 그 앞에 있는 것들은 육신의 방법, 어떠한 방법으로도 완전히 결박하길 원해요. 근데 영적인 비밀을 아는 자의 길을 막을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완전한 더 큰 기적이 일어나 버려요. 뭐냐? 결국에는 그 많은 군사들을 데리고 이 도단이라는 지역으로 엘리사를 생포하러 와요. 근데 그 생포하러 온 그 집 하나 있는 그곳에 수만 명의 군사들을 데리고 옵니다. 수만 명의 군사들이 그 중에 이제 대장이 내려온 거예요, 엘리사의 집으로. 우리가 너를 생포하러 왔다. 항복해라 하는데 이 엘리사가 하나님께 기도해요. 그 짧은 순간. 하나님, 이들의 눈을 감게 하시고 보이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니까 어떻게 되냐? 바로 눈이 멀어버려요. 눈이 멀어버리고 이 사람들을 데리고 사마리아라는 땅으로 데려갑니다. 그곳에서 이스라엘 왕의 앞에 데려오고 결국 이 이스라엘 왕 앞에서 엘리사를 통해서 완전 식사를 해요. 완전히 식사를. 결국 뭐냐? 전쟁으로 싸워서 이겨가지고 짓밟고 승리하는 게 아니라니까요. 그 이후로 아람 나라가 이스라엘을 쳐들어온 적이 없다라고 기록돼 있어요. 결국 뭐냐? 완전한 하나님의 방법이 이 렘넌트를 통하여 회복되는 거예요. 그게 뭐냐? 하나님 방법은 기적이에요. 갑자기 없는데 갑자기 응답이 생겨버려요. 그게 하나님 방법이라니까요. 아니, 말이 됩니까? 그 대군을 데리고 온 이 병사, 이 장군의 눈을 멀게 해서 이스라엘 왕 앞에 들어가서 식사를 해요. 근데 또 웃긴 건 이스라엘 왕이 이 엘리사에게 물어봐요. 이들을 죽이옵니까 아버지? 이렇게 물어봐요, 왕이. <laughs> 엘리사가 죽이면 안 된다. 이들에게 큰 잔치를 베풀어라 해가지고 완전 거한 식사를 완전 대접합니다. 그 이후로 완전히 이 아람 나라는 틈을 타지 못하고 넘볼 생각을 할 수 없게 되죠. 왜냐? 그 영적인 힘을 보게 된 거예요. 군사력과 그 능력과 능력치를 본 게 아니라 하나님의 영적인 힘을 보게 된 겁니다. 이 응답이 우리 렘넌트에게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주목님은 믿어 의심치 않아요. 아, 연약하다, 교회 연약하다, 교회가 뭐 이러냐, 렘넌트들 아, 뭐 얼마 안 되네, 애들 어떠냐, 학업 어떠냐, 그런 기준 싹 버리세요. 싹. 우리 교사들 먼저 그거 버려야 돼요. 그래서 뭐냐, 우리 렘넌트들의 하나님의 영적인 힘이 임하면 이런 응답이 오게 돼 있다니까요. 이거는 성경은 성취되게 돼 있어요. 그래서 결론은 뭐냐, 하나님이 여러분을 이렇게 이 중고등부 시기 때 영적인 배경으로 인도하는 이유가 뭡니까? 결국에는 이 영적인 힘을 가지고 다른 게 없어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세계 만방에 이 복음이 증거되게 하나님 원하시는 거예요. 근데 그 세계 복음화의 언약을 위해서 하나님은 여러분들에게 주는 축복이 있어요. 첫 번째 뭐냐? 언약적 축복. 하나님은 지속적으로 매일 밤 매주일 하나님의 말씀을 주세요. 어떻게 되냐? 힘이, 영적인 힘이 생기는 거예요. 두 번째 뭐냐? 이 세계복음화를 위해서 근원적 축복을 주시는 거예요. 근원적 축복이 뭐냐? 시작이 되는 거예요. 시작. 무엇을 하든 여러분은 언약 안에서 하나님이 시작의 응답을 주세요. 전에 없던 다른 틀, 다른 컨텐츠, 다른 흐름. 하나님은 이 근원적인 축복을 세계복음화의 언약을 붙잡은 렘넌트들에게 언약을 통하여 허락하십니다. 세 번째 뭐냐? 대표적 축복. 가만히 싸우지도 않고 있는데 이 엘리사가 받았던 축복이 뭡니까? 싸우지 않았어요. 오히려 대접했어요. 이 영적인 비밀을 알고 누리는데 엘리사를 통하여 이스라엘 나라를 아람 나라가 침범하는 일이 없더라. 대표적 축복입니다. 네 번째 뭐냐? 기념비적 축복. 후대 후대 후대로 이 기념비가 지속적으로 남아있는 거예요. 그 증거가 뭡니까? 우리 입술에서 아직도 엘리사 이야기를 해요. 우리 입술에서 아직도 다윗 이야기를 해요. 우리 입술에서 아직도 바울 이야기를 합니다. 죽었는데 죽지 않은 거죠. 기념비적 축복입니다. 결국 뭐냐? 이 응답은 아무도 막을 수 없는 불가항력적인 하나님이 여러분의 축복이 임할 줄 믿습니다. 아무리 대군이, 아무리 강대국이 이 복음을 막아도 막을 수 없어요. 이 언약을 딱 붙잡은 렘넌트는 완전히 쥐구멍 구멍을 들어가도 하나님께서는 그 구멍을 통해서 완전한 대로를 이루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 세계복음화의 언약이 우리 렘넌트들 가운데 성취되고 회복되어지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 렘넌트들의 언약의 여정 가운데 어쩌면 세상의 방법과 똑같이 육신의 질과 양과 크기와 숫자와 하나님 세상의 방법을 논할지도 모르지만 우리 렘넌트들이 이 중고등부 여정 가운데 영적인 참된 배경을 누리는 자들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온통 세상은 육신의 눈이 멀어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하는 가운데 예배 자리로 인도하신 우리 렘넌트들을 한 명 한 명 기억하시고 주님, 저들의 인생 가운데 진정으로 세계복음화의 언약으로 5가지 근원적 축복이 회복되어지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엘리사와 같이 하나님 싸우지 않고 이기는 자로, 영적인 비밀을 가지고 영감으로 승리하는 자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지금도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려 싸움나이다. 아멘.